굉장히 멀리 움직이는, 정말로 뭐 여행 떠나는 것보다 에, 간단치 않은 이, 그런 투표, 그 표 하나를 정말 우리 국내 사람들은 표 하나를 어떻게 보면 우습게 하는데 그렇게 에, 투표권 행사했다는 게 너무 눈물겹기도 하고 놀랍기도 하고, 무엇보다 그 비율이 놀랍습니다. 팔십 퍼센트라면은 열의 여덟은 했다는 이야기인데 얼마나 놀라워요. 그 기록은 국내 투표율도 그렇게 안 나왔거든요. 뭐 칠십 몇 프로, 어, 칠십칠 퍼센트 뭐 이런 식이었는데, 그러면 그런 추세로 미뤄볼 때 이번 대선은 국내에서는 팔십 퍼센트가 당연히 넘어야 될 것이고, 안 넘어도 안 되겠죠. 왜냐하면 망신스럽잖아요. 예, 재외국민들 투표율만도 못하다면은 우리 국내에 사는 사람이 어떻게, 예, 감히 이제 정치에 대해서 왈가왈부할 수 있겠습니까? 다 투표를 해야 되겠죠. 저도 내일 아침 일찍, 예, 사전투표를 바로 할 것입니다. 문 열자마자 할 것인데. 그래서 윤석열의 난은 육 개월짜리인데 좀 더 길게 보면 윤석열 집권 육, 예, 삼 년이기 때문에, 에, 윤석열의 난은 삼 년이라고 할 수도 있고, 좀 더 더 벌려보면은, 에, 그 조국 청문회, 조국, 에, 법무장관 청문회가, 아, 그 육 년 전에 있었는데, 에, 육 년 전 구월 달에 있었는데, 그때 당시에 그 청문회 당시에, 음, 문재인 부부는 그 동남아 순방을 나가 있었습니다. 그러니까 대통령이 국내에 없었던 거죠. 어, 그런데 그 조국 청문회라는 것은 대통령 임명권에 대한 국회 청문회이기 때문에, 에, 대통령의 일을 하기도 과언이 아닌데, 에, 윤석열은 항상 그 밤에 뭔 일을 하기를 좋아하는가 봐요. 그날 구월 육일 밤 열한 시에, 에, 조국, 어, 법무장관 후보자 본인도 아니고 그 부인 정경심 교수의, 에, 무슨 그 자녀 그 무슨 표창장 뭐 그건가요? 그 이종과 그딴 걸로 해서, 어, 그것도 수사를 전혀 한 번도 하지 않은 상태에서 바로 기소를 했어요. 밤 열한 시에. 기소를 하게 되면, 예, 좀 다르죠. 왜냐하면 수사 중인 것은 아무리 뭐 조국 아니라 조국의 가족이라도 수사 중인 것은 그 조국 본인이라도 그거는, 예, 어떻게 뭐 그 청문회에 영향을 끼칠 수는 없는데, 대통령 임명권에, 에, 그 도전할 수는 없는 것인데, 기소를 해버리면 그거는 뭐 조국 본인의 기소가 아니고, 어, 그 부인의 배우자의 기소라도 기소를 해버리면 이것은, 에, 적어도, 어, 조국 법무장관 임명권에 대한 도전이거든요. 그것도 이제 문재인 부부가 국내에 없을 때 일이니까. 어, 나는 그래서 이거를 그때 내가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.